아, 민감하다.
예, 이것 때문에 제가 좀 저번 주에 완전히 좀 빡이 쳤습니다. <laughs> 예, 뭐냐면 에어컨 설치기사 얼마 버냐. 그리고 심지어는 에어컨 설치 보조를 하시는 분인데 잘 모르더라고요. 제가 가장 화가 났었던 게 전국 에어컨 클럽에 구인하는 글이 올라왔습니다.
예.
예, 한 월급을 220에서 250선 정도 드린다고 얘기하는 글이었고, 거기에 4월부터 9월까지 일한다고 이렇게, 예, 어느 정도 기간이 명시가 돼 있었어요.
아, 한시적인
그래서 그 글을 보고 있는데 댓글이 거기 달린 거예요. 뭐라고 달렸냐면 에어컨 설치기사 돈 잘 벌면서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는 식의 댓글들이 달립니다. 그 보조기사를 해봤다는 분이 그런 댓글을 달았더라고요.
카페에서?
예. 그래서 제가 잘밤에 거기다가 진짜 댓글이 한 50개 넘게 달렸어요, 그때.
음,
근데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사라졌더라고요. 저기 파주 쪽에 있는 모 물류센터 기사님이 구인글 올린 거였는데 아마도 자기 때문에 분쟁이 되는 게 싫어서 지워버리신 것 같아요.
음.
제가 거기 운영하시는 김 실장님한테 전화 걸어서 혹시 이거 지우셨어요? 물어봤더니 아니, 나 안 지웠는데 이러시더라고요. 그럼 본인이 지운 거죠. 아무튼 그 댓글들을 보고 참 제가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댓글의 내용이 뭐냐면 에어컨 설치기사 여름에 넉 달 일해서 1억 이상 버는데 보조기사 월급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 그리고 4월부터 9월까지 쓰다가 그럼 버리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를 하셨더라고요. 이 버리는 겁니까?
아니요, 이거는 뭐, 그 받아들이는 입장 차이인데, 우리가 이제 그 구인을 하는 데 있어서 평생 고용도 있을 거고, 그쵸?
예.
그 다음에 단기 고용도 있을 거고, 그리고 말 그대로 이제 일당도 있을 거고, 어떤 프로젝트 단위로 하는 일들을 하게 되면은 기간이 뭐 불분명하기 때문에 그 기간을 어떤 식으로 고정을 해서 구인하는 경우가 있어요.
네. 그쵸.
근데 이 구인 방법은 말 그대로 일의 업무의 특성상 바뀌는 거지, 뭐 버리냐 안 버리냐 문제가 아니죠.
예.
그냥 공지 자체를 6개월만 같이 일할 사람을 찾는 공지였기 때문에 버리고 안 버리고의 문제는 절대 아니거든요.
예. 그쵸. 거기,
그런 걸 공지 안 하고 들어갔는데 10월에 잘렸다. 이거는 버리는 게 맞죠. 당연히. 그런 거는 버리는 거지만 애초에 한시적인 기간만 사람이 필요했던 거고 그래서 사람을 구인한 거니까 그건 이제 예, 좀 접근이 좀 잘못됐다고 보고 있고요. 그거 이외에 이제 급여 부분에 대한 얘기, 수입적인 부분에 대한 얘기는 아, 해야 되나? 너무 민감한 거라.
근데 저는 솔직히 이거를 일반인들이나 같은 에어컨 설치 기사나 또 지금 보조기사를 하고 계신 분들 중에 뭔가 잘못 알고 계신 분들이 계시면 이걸 이제는 알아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laughs> 예. 그러니까 저도 뭐 일단은 에어컨 기사 경험이 남들보다 그렇게 긴 편도 아니고 이제 뭐 10년 정도밖에 안 됐으니까.
음.
그래서 뭐 많은 기사분들을 만나기야 하지만 제가 이제 뭐 특성상 많은 분들을 만나긴 하지만 그렇다고 만나는 사람들마다 수입이 어떻습니까? 뭐 물어볼 수도 없는 거고 그냥 알게 모르게 이렇게 들린 얘기를 종합해 보면 제가 이제 경험에 그 들었던 얘기를 종합해 보면 원맨 팀인 경우에 그러니까 기사 한 명이 사업장을 운영하고 보조 한 명을 데리고 일을 하는 팀을 이제 저는 원맨 팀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이렇게 원맨 팀인 경우에 예, 불가능하지는 않겠죠. 근데 과연 일반적인 수준, 뭐 평균을 얘기하는 것도 아니고 평균보다 약간 상위되는 수준의 그 원맨 팀을 보더라도 과연 시즌 중에 1억을 벌 수 있을까? 저는 그건 불가능하다고 생각을 해요.
네.
예.
특히나 가정용 물류센터 소속된 기사님들이 그렇게 벌 수는,
그렇죠. 특히나 가정용 물류가 아니고 원맨 팀이라고 하면 주가 가정용이에요. 왜?
예,
원맨 팀으로 시스템을 설치하기는 거의 불가능하니까요.
그쵸.
예, 예.
세네 명씩 이렇게 팀을 만들어서 하죠, 시스템을.
예. 그래서 지금 얘기한 것처럼 내가 개인 사업자를 갖고 있는 기사지만 여러 팀이 같이 공조를 해서 일하는 회사들, 회사가 아니고 그런 그 그룹들도 있거든요. 그런 뭐 내가 만약에 세 팀이나 네 팀을 같이 연계해서 일을 할 수 있는 상황이다라고 하면 1억 벌 수 있죠. 그런 경우에는 당연히 일의 규모가 바뀌니까.
예.
근데 순수하게 일반적으로 이제 독립하신 분들은 다 원맨 팀으로 시작을 할 거란 말이죠. 그런 분들이 5년, 10년 됐다고 해서 특별한 어떤 공사 케이스가 나한테 그 해에 들어오지 않는 한은 예, 1억 번다는 거는 저는 거의 대부분 불가능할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쵸. 뭐, 원맨 팀이라도 자기가 공사건을 할 능력이 되고, 일당으로 사람들 부려서 그런 공사건을 몇 건씩 한 달에 처리를 한다면 1억 문제도 아니죠.
예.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런 경우에는 뭐 몇 억을 벌 수도 있죠. 내가 오다를 따서 예, 팀, 뭐 진짜 카페에서 모집을 하든 아는 쪽으로 이렇게 일을 돌린다라고 하면 근데 그건 엄연히 내가 직접 설치를 해서 버는 돈하고는 좀 다른 거잖아요.
예.
운영을 해서 버는 돈이니까. 예, 뭐 그거는 아닐 거라고 봐요. 좀 민감하기도 하지만 저 솔직히 옛날 얘기지만 제가 처음 초창기 시작했을 때 얘기지만 뭐 주위의 동생들이나 그 동생들을 통해서 만난 기사들 이렇게 술자리에서 얘기를 하다 보면 아, 올해는 뭐 1억 벌었어, 뭐 1억 5천 벌었어.
여름에?
뭐 여름, 그러니까 뭐 보통 이제 가을이나 시즌 끝나고 조금 한가해지면 보니까 어쨌거나 여름 지나서 만난 거니까 뭐 그런 얘기들 종종 들었는데 좀 이렇게 표현하면 좀 그렇지만 그분들을 이렇게 옆에서 지켜보면 뭐 개인적으로 차량 상태라거나 장비 상태 이런 게 굉장히 노화돼 있는데도 교체를 장비 하나 사려고 하면 좀 벌벌 떠신다거나 그리고 또 이렇게 이제 연간 1억을 꾸준히 벌어오신 분들인데 예, 이 가정 형편을 이렇게 스치듯이 얘기를 들어보면 뭐 돈에 쪼들리고 있으신 분들도 있고 그 다음에 뭐 가정이 예, 진짜로 막 근근히 전세도 안 되는 곳에 사는 분들도 계시고 그게 물론 정답은 아니겠지만 그런 거 종합해 봤을 때 1억을 몇 년 동안 유지할 수 있었다라고 하면 절대로 그런 생활 환경은 아닐 거라고 생각을 해요.
예. 예. 어. 음. 음. 예. 예. 예.
왜냐하면 예, 저는 그거보다 적은 돈을 벌고 있지만 그 환경보다는 그래도 조금은 불편하지 않은 곳에서 저는 생활을 하고 있으니까.
저는 그거 뭔지 알 것 같아요. 예. 이게 우리가 주변에 그런 분들이 허세라고 할 수도 있는데 이게 또 보조기사님 구하기 힘들어서 자기 벌이를 부풀리는 사람들이 있어요.
허세죠, 허세. 예. 아, 그쵸. 예. 나 얼마 벌어.
어.
그러면은 보조로 들어오면 너도 독립시켜서 그만큼 벌 수 있어.
음.
이런 걸 미끼로 뽑는 분들이 계시죠.
지인들 모인 자리에서 이렇게 술 한 잔 사면서 야, 너 회사 다녀갖고 그거 뭐 하냐, 형이랑 같이 일하자 이러고 동생들 꼬셔갖고 이런 못된 놈들이 한둘씩 있어요, 주변에.
예, 예, 맞아요. 예, 맞습니다. 예.
이런 놈들 때문에 이 성실하게 <laughs> 일하는, 예, 에어컨 설치기사들 쉽게 돈 많이 버는 줄 아는데 실질적으로 이제 개인으로 하시면서 1억 버는 분 제 주변에도 있어요.
예, 이런 게 이게 부풀려지는 거죠. 수입이. 야, 1억 번다더라. 이렇게.
근데 새벽에 5시에 일어납니다.
뭐 제주에도 있죠, 당연히.
예, 새벽에 5시에 일어나서 나가서 중고 매입한 거 세척해 놓고 자재 사고 또 뭐 하고 그럴 겁니다.
그러니까 일을 진짜 업무량이 많으신 분, 저 아는 분이죠?
예.
예, 그쵸. <laughs> 예.
그리고 나가서 이제 하루 종일 또 일을 해요.
저 업무량도 어마어마하고, 예.
뭐 오전에 투인원 하고 또 점심 먹고 투인원 또 하고 그리고 끝나고 뭐 단품 한 대 하고 이 짓을 한 달 내내 해야 여러분.
아, 짓은 아니고 그 정도의 강도의 일을
근데 이거를 설치기사님들은 다 알아요, 솔직히.
알죠. 예.
이 정도 해야 겨우 버는 거고 그게 얼마나 힘든 거라는 걸 아는데.
거기에 또 한 가지 토요일, 일요일까지도 일하죠.
그쵸.
예.
주말 없어요.
예.
근데 그거를 뭐 여름에 넉 달에서 1억 번다고? 아, 뭐 보조기사도 제대로 못 해본 사람들이 이런 소리 하는 거예요.
근데 그분은 거래처 관리를 잘했기 때문에 그만큼 일을 하면서 억대를 버는 거고, 근데 그 정도 관리 능력이 없는 일반적인 기사들은요, 동일 노동량을 일을 해도 절대로 못 벌어요.
아, 그럼요. 죽습니다. 그냥 몸만 죽어나는 거예요.
예. 그냥 여름에 120일 동안 휴식 없이 하루에 뭐 한 13시간에서 15시간 일을 꾸준히 한다고 해도 정말 거래처 관리 능력이 있는 그분 정도 되면은 억 단위를 벌 수 있을지 모를까 일반적인 수준에서 못 벌어요.
자, 계산 한번 해볼게요. 그럼 121 곱하기 80만 원 해보세요. 그럼 8이 16에 8 1은 8 해서 9600 나와요.
80만 원.
그거 근데 매출일 가능성이 큽니다. 이 우리 에어컨 설치 기사님들이요, 자기가 얼마 버는지 모르는 사람들 많아요.
그쵸? 너무 많아요. 카페에도 많아요.
아니, 지 주머니에 현찰 들어가면 다 그게 번주란 걸로 막 계산을
그쵸.
예.
한다니까? 그거를 자기 수입이라고 떠들어요. 바보죠. 자재값 빼고 운영비 빼고 인건비 빼고 최소 50%는 까질 겁니다.
맞아요.
근데 거기서 대부분의 사람들이 생각을 못하는 게 감가예요, 감가.
정상적으로 우리가 한다면. 네.
그러니까 장비 감가나 차량 감가까지도 당연히 생각을 해야 되는데 예, 그 생각을 못 하니까.
그럼요. 아니 뭐 연에 1억 버는 사람이 공구 왜 자주 못 바꿉니까? 다 바꾸지. 저 공구 보세요. 저 자주 사잖아요. 저 연에 1억 법니다.
꿈깨!
<laughs>
뭐 목표는 가져야죠, 연일어.
예, 죄송합니다. 잠시 <laughs> 꿈꿨네요. 자, 여러분, 그렇습니다.
네.
에어컨 설치기사 뭐 돈 그렇게 쉽게 버는 거 아니고 잘 벌면서 정말로 보조기사님들 잘 안 챙겨주시는 분들도 있어요. 저도 알아요. 근데 대부분 1년차, 2년차 설치기사님들은요, 그 보조기사님 월급 주는 게 힘들고, 보조기사님 월급 주면 자기는 그거보다 조금 벌어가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네, 실제로 많이, 많이 있죠.
예. 그게 힘들어서 1년, 2년 버티다가 그냥 접어버리고 장비 팔고 차 팔고 하시는 분들 많아요. 여러분, 에어컨 설치 이거 제가 유튜브로 막 가르쳐주고 그러니까 쉬운 거 같죠? 죽어납니다. 한번 해보십시오.
그냥 단순하게 한 가지 예를 들어 보면은 만약에 하루에 평균적으로 50만 원을 벌 수 있다라고 하면 적게 버는 거 아니잖아요.
예. 그럼요.
그쵸? 근데 한번 따져보죠.
예.
순익이 50, 아, 순익이 아니고 이제 50만 원을 벌었으면 그 안에서 빠지는 게 뭐 적게 나가면은 이 일당 비용으로 한 12만 원 정도에서 많게 나가면 한 15만 원 정도 나갈 거예요.
우리가 직원으로 쓴다 그러면 10만 원 잡아도 돼요.
예, 뭐 그냥 예, 뭐 10만 원 정도 잡는다 치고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고 식사는 분명히 이제
그쵸?
네.
부담을 해야 되는 거고 뭐 음료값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이제 간단한 소소한 것들도 빼야 되고 거기에 이제 또 최소한 자재비가 30% 정도는 빠질 거라고요.
아, 그럼요. 지금 자재값 계속 오르고 있죠?
자재비 예, 또 오르고 있으니까 그러면 50만 원에 30%면 15만 원 정도. 그럼 벌써 또 25만 원이 빠진 거고 그 다음에 한 건당 기름값을 책정하지는 못하지만 여름에 한참 많이 다니면은 한 하루 반이나 이틀 꼴마다 한 번씩 저는 5만 원씩 충전을 하거든요.
그죠.
그러면은 뭐 한 건당으로 봤을 때는 한 1만 원 가까이 정도는 기름값을 쓴다고 보면은 될 것 같아요.
이런 비용. 그리고 나서 월세 내야죠. 공과금 내야죠. 아까 얘기한 장비 감가 빼야죠. 그러면은 50만 원을 벌어서는 보조보다 벌이가 적어요.
그럼요. 예.
결국에는 사장이.
근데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50 곱하기 우리가 1년에 200일만 일한다고 쳐도 또 1억이라는 계산이 나옵니다.
1억이죠. 예. 그러니까 50을 번다라고 생각하는 것도 단순 계산으로 하면 야, 1억 버는구나, 너무 쉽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어떤 사업장이든 눈에 보이는 돈뿐만 아니고 관리비나 그런 경영비가 들어가기 때문에 그걸 배제하고 난 게 이제 내가 살 수 있는 내 생활비인 건데, 아까 굳뉴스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진짜로 개업한 지 1, 2년밖에 안 된, 또 저거 있잖아요. 외부 오다를 받는 사람들은, 특히 인터넷 광고 받는 사람들은
수수료도 나가죠.
도구피도 나와요.
매출에 적은 데가 20%, 많은 데가 25%가 수수료예요.
네.
그러면은
30%까지 걷는 데도 있어요.
네.
그렇게 되면은 또 그 50만 원 번 거에서 또 10만 원, 20만 원은 후딱 빠지는 거잖아요.
30% 빠지죠. 그럼요.
그런 상황을 알아주셔야 돼요. 그래서 이 1억을 번다는 게 액면을 얘기하는 건지 실제로 본인이 가져가는 돈을 얘기하는 건지를 그냥 너무 쉽게 돈을 번다라는 인식 자체를 안 해주셨으면 합니다. 실제로.
그러니까 그 어떤 보조기사님들의 판단도 중요한 것 같아요.
예.
같이 일을 해보면 실질적으로 주머니에 들어가는 돈만 보지 말고 이 사람이 이거를 유지하기 위해서 어느 정도의 비용이 들어가는지도 한번 생각을 해봐야죠. 그리고 뭐 사수들 중에 꼭 이 좀 허세 좀 떨지 마시고 제대로 얘기를 해줘야 이 사람들이 또 이 시장에서 살아남을 거 아니겠습니까?
그럼요. 예, 지금 제가 이 얘기한 거는 사수도 못 보니까 부사수 적게 주는 거 뭐라 하지 말라는 의미로 얘기한 게 아니에요.
그럼요. 절대 아닙니다.
사수들이 벌어가고 사수가 아니고 에어컨 기사들이 버는 돈이 1억이라는 걸 순익으로 생각하는 많은 사람들이 잘못 알고 계시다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었던 거고, 자, 이제 또 한 가지 다른 주제로 넘어가서 내 벌이가 지금 적으니 보조한테 적게 주는 게 정당화되지는 않아요.
그럼요. 아, 그건 안 돼요.
절대로.
예. 그쵸.
내가 보조한테 줄 돈이 없으면은 저처럼 혼자 일하시면 돼요.
쓰지 말아야지.
내 몸이 당연히 힘들죠. 내 몸이 힘드니까 사람을 부리는 거고, 내가 편하기 위해서 부리는 사람한테 내가 편해진 만큼의 합당한 저는 돈은 줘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아, 그럼요.
당연히 그거는.
줘야죠.
그렇기 때문에 줄 능력이 안 되면 저처럼 혼자 일하시면 돼요. 예. 만약에 줄 능력이 안 되더라도 내 몸이 편하기를 원하신다라고 하면 당연히 거기에 맞는 정상적인 지출은 해야 된다고 보고 있는 거고.
어떤 최소한의 비용이고, 그래서 그 부사수가 느끼기에 내가 너무 조금 받는다 생각하면 욕할 게 아니라 더 달라 그러고 안 주면 나가면 됩니다.
예.
그거 왜 붙어 있습니까?
그렇죠. 선택권도 있는데 사실 사회생활이라는 게 이제 퇴직이라는 게 쉬운 결정은 아니지만, 근데 불합리하다고 생각하면 그 불합리함에 익숙해지실 필요는 없어요.
예.
과감하게 나가는 것도 방법이니까. 예.
그럼요. 그런 식으로 보조기사님들이 하신다면 이 못된 사장님들 없어질 겁니다.
습관, 관습. 예.
사람 구하기 힘든데 그렇게 못해요. 그럼 어찌됐건 간에 좀 제가 좀 흥분을 했는데
예, 좀 민감한 주제라 예.
죄송합니다.
<laughs> 깊이 있게 얘기를 못 드렸고.
<laughs> 네, 네, 저 1억 못 벌어서 그래요. 아니 어떤 사람이 그러더라고. 거기 댓글에다가 자기 아는 기사들은 다 1억 번다고 나보고 열심히 해야 되겠다고. 아, 내가 승질 나갖고 열심히 하고 있구만. <laughs> 네, 죄송합니다.
저는 뭐 제 인생에 1억 벌 날이 올까 모르겠네요. 목표 자체가 1억이 아니다 보니까.
네, 그렇습니다. 자, 이거 넘어가죠 이제.
예.
이거 폭발, 펌프 다운.
폭발, 예. 그러니까 일단은 팩트만 말하면은 펌프 다운 과정 중에 폭발한 사고 사례들은 굉장히 많아요. 자주 발생하는 일들은 아니지만 제조사로부터도 예전에 제가 초창기에 이제 교육받았을 때도 펌프 다운 시 폭발 사고가